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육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합니다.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충실함으로 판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아멘. 지금 이거 잘 나오고 있죠? 아, 우리가 지난 시간 이사야 십육 장 오 절에서 인자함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 헤세드라고, 어, 기록된 히브리어 단어를 우리는 인자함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인자함이라는 뜻은 최상의 것을 타인에게 주는 것인데, 이때 중요한 것이 또 뭡니까? 그 타인이 전혀 받기에 합당하지 않고 그리고 은혜를 갚기에도 합당하지 않는 그러한 존재에게 최상의 것을 늘, 어, 선택해서 제공해주는 그러한 성품을 인자함, 헤세드라고, 어, 기록했다라고 우리가 살펴보았고, 오늘은 충실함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충실함. 사실 인자함과 충실함 그리고 정의와 공의는 짝을 이룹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다음 주쯤 되겠는데요. 정의와 공의에 대해서 또 살펴보겠는데, 인자함과 충실함이 짝을 이루고 정의와 공의를, 공의가 또 짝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가 얼핏 봐도 정의와 공의하면 중첩되는 개념이 있죠. 히브리시에서는 병행법이라고 있습니다. 우리도 병행법이 우리 말에도 있, 있습니다만은 앞에 나오는 단어를 좀 더 구체화하거나 앞에 있는 단어를 좀 더 설명하거나 앞에 있는 단어를 통하여서, 어, 비슷한 의미의 단어를 배치함으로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바, 자신이 기록하고자 하는 바에 대한 뜻을 더 명확히 할 때 비슷한 단어를 기록을 하죠. 예를 들면 그녀는 이쁘고 아름답고 깜찍하다 이렇게 하면 아름다운 것 따로, 이쁜 것 따로, 깜찍한 것 따로 일 수도 있겠지만, 한 여인의, 어, 이 남자가, 이 남성이 이 여인을 얼마나 아름답게 보는지를 기술하기 위해서 비슷한 단어를 병행을 해서 쓰는 겁니다. 이쁜 것, 귀여운 것, 뭐 깜찍한 것, 아, 이쁜 것은 이런 뜻입니다. 귀여운 것은 이런 뜻입니다. 깜찍한 것은 이런 뜻입니다. 가 아니고 한 여인에 대해서 본인의 사랑으로 인해서 참 아름답게 보이는 그 남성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단어를 뭐야?
기록한 것, 이러한 것들을 병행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 절 같은 경우에도 정의는 이것이고 공의는 이것이고 라고도 볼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정말 공평하신 분이다라는 것이고, 인자함과 충실도 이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헤세드 하면 헤세드 가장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건 뭡니까? 신실함입니다. 신실함. 가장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는데 그것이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그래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할 때 성품이 뭐예요? 헤세드거든요. 그 신실함과 충실함이 겹쳐요, 안 겹쳐요? 겹치죠. 그래서 이 충실함이라는 이 말은 영어 성경을 보면 truth, 진리할 때 truth, 혹은 신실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faithfulness라고 쓰입니다. 그러니까 인자함에도 신실함에 대한 그러한 개념이 있고 충실함에도 있죠. 그래서 오 장 전반절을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보좌가 인자함 위에 세워질 것이요, 그가 다윗의 장막에서 충실함으로 보좌에 앉아. 이렇게 이제 번역이 돼요. 전반절이. 그러니까 그, 그 여기서 나오는 그가 누구냐면 이제 다음에 살펴볼 후반절에 나옵니다. 보좌가 인자함 위에 세워질 것이요, 그가, 여기서 나오는 그가 누구지 궁금하잖아요. 그게 오 장 하반절에 나오게 됩니다. 우리 다음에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이 그가 누군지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우리는 그냥 그 위에 앉을 자 이렇게 나오지만 원래 히브리어는 딱 단어 하나를 써놨습니다. 그때 살펴보고, 그가 다윗의 장막에서 어떻게 앉아? 충실함으로 보좌에 앉는다. 자, 근데 이 충실함이 히브리어로 에메트입니다. 에메트. 에메트하고 비슷한 어원이 에무나, 그, 거기서 나온 어원이 뭐냐? 거기랑 또 비슷한 어원이 에메트, 에무나가 비슷한 어원이거든요. 그 에메트, 에무나, 아만 같은 계열입니다. 이 아만에서 나온 게 뭐예요? 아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충실함으로 번역된 단어는 영어 성경을 보면 faithfulness, truth, 히브리어로는 에메트란 말이죠. 뭐가 있다고요? 신실함이라는 그 가치가 있습니다. 인자함에도 있는 그 가치. 자, 그러면 이 영어 성경에 뭐라고 번역됐다고요? truth. truth가 뭡니까? 진리죠, 진리. 자, 그분은 진리로 보좌에 앉는다는 거예요. 진리로. 자, 진리로 보좌에 앉으니까 당연히 심판을 할 때 정의와 공의로 하겠죠. 진리 가운데 있으니까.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충실함은 왕, 인자함과 충실함과 정의와 공의 가운데 충실함이란 이 개념이 중심을 딱 잡고 있는 개념입니다. 앞뒤를 연결해주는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자, 봅니다.
우리가 진리 혹은 진실함이죠. 저 사람은 참 진리다라고 말하지만 진리, truth에서 나온 형용사가 truthful, 진실하다라는 거죠. 그죠? faithful, 그죠? 자, 저 사람은 참 진실한 사람이다. 진실하다라는 건 뭘까요? 저 사람의 말은 믿을 수 있다. 그 말이지 않습니까? 자, 이 진실, truth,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헬라어 성경, 이제 신약에서는 진리 이러면 헬라 문명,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진리하면 어떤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도 진리하면 어떤 형이상학적 개념을 떠올리지 않습니까? 진리하면. 근데 히브리 민족들 당시에 지금부터 삼천 년, 뭐 사천 년 전 당시에 고대 근동 지방의 사람들에게 진리하면 헬라 철학자들이 말하는 그러한 객관적 의미에서, 의미로서의 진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들에게는 진리하면 뭐냐면 특별히 히브리인들에게 진리다 이러면 개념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생각할까요? 하나님을 생각한다는 거죠. 하나님. 이 연장으로 요한복음을 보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때 예수님의 이 말씀 자체는 히브리 문화적인 개념으로 설명하신 거라고요. 헬라적 개념이 아니라. 진리는 어떤 개념이 아니라 뭐예요? 주체라는 겁니다. 존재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진리다 하면 누굽니까? 하나님. 자, 하나님은 진리다라고 할 때 이 하나님은 언약에 진실하시죠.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시죠. 언약에 진실하도 신실하다라는 말은 뭡니까? 그 말씀, 그 약속을 꼭 지키신다. 다른 말로 꼭 이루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는 믿을 수 있다, 없다? 믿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이 충실함, 이 에메트라는 이 개념이 왜 중심 개념이냐면 우리는 저 사람이 진실하다고 할 때 어떤 개념을 떠올립니까? 도덕적 개념을 떠올리죠. 그 사람의 능력을 생각을 해야 하나요? 저 사람은 참 정직하다, 진실하다라고 할 때에는 도덕적 가치지 그 사람의 능력의 가치가 아닙니다. 참 진실하지만 자신이 말한 말을 이룰 수 없을 때도 있죠. 참 정직한 사람이지만 예를 들면 내가 당신에게 꼭 다음 달까지 천만 원을 갚아주겠습니다. 부도가 나가지고 돈이 없어요. 그것을 다 알게 됐어. 그러면 그 사람은 진실하지만 능력의 한계 때문에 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다고 할 때 이 진실하다라는 것은 도덕적 가치만 있는 게 아니겠죠. 무슨 가치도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전능하시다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에 신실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도덕적 성품으로서의 완벽한 진리, 진실만 있어서는 부족하겠죠. 뭐가 있어야 돼요? 그에 따른 능력이 있어요. 내가 너희 백성을 구원하리라. 어떻게 구원하겠어요?
모든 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완벽하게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는 건 하나님의 약속에 신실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죠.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믿음이 흔들리는 것이죠. 자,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 견고히 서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일 점 일 획도 의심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은 도덕적으로 완벽할 뿐 아니라 그 능력과 지성도 뭐예요? 완벽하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에 대해서는 의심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의심하는 것이 뭐야? 죄가 된다는 죄. 이제 좀 히터 좀 꺼주세요. 좀 꺼주세요. 예. 입이 말라가지고. 자, 그래서 그 도덕적 완벽, 완전성과 능력의 완전성을 포괄적으로 드러낼 수 있는 말, 단어가 뭐다? 에메트. 자, 그러니까 그런 능력이 있어야 인자함 헤세드, 가장 좋은 것을 줄 수 있겠죠. 가장 좋은 걸 주고 싶어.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해? 줄 수가 없어요. 가장 완벽한 지성과 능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판결을 할 때 정의롭고 공의롭게 하겠죠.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모든 것을 다 몰라요. 그러면 정확하게 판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때로는 사회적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지성의 부족과 능력의 부족입니다. 재판장이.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걸 알 수 없어요. 그 사람의 마음도 알 수 없어요. 드러나는 증거로 판단한다면. 능력도 완전하지 않죠. 때로는 정치적인 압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도덕적 성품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에메트라는 이 단어는 인자함과 정의와 공의가 완벽하게 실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가치가 뭐다? 에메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충실함이라는 것은 충실함을 꿈, 충실함 앞에 나오는 뭐, 단어가 뭐예요? 다윗의 장막에서. 다윗의 장막이라는 것은 뭘 상징합니까? 왕을 상징합니다. 그렇죠? 왕을 상징하는데 왕에게 있어서 에메트는 가장 절대적인 가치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성도님들, 우리도 지금 정치인들이 선거 이제 선거철이 다가왔죠. 총선. 소위 총선이나 대선 때 뭘 합니까? 공약이라는 걸 합니다. 공약. 그렇죠? 내가 대통령이 되면, 내가 국회의원이 되면 이러이러이러한 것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약속에 진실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왜요? 능력이 안 돼서든 아니면 도덕적 성품이 하자가 있든 내가 표를 모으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든 아니면 진실하지만 그 능력이 따르지 못할 때 그 공약이 이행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고대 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에 딱 오르면, 왕으로 옹립되면 온 백성들을 향하여 선포를 하죠. 나는 앞으로 이러한 통치자, 이러한 왕으로서 너희들을 통치하겠다 라고 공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왕들은 왕이 되면 지금도 뭐 대통령이 되거나 국회의원이 되거나 뭐가 되면은 공약을 하는 내용이 다 뭐예요? 새로운 질서를 내가 구현하겠다. 그 새로운 질서를 다른 말로 하면 오늘 오 절에 나오는 정의와 공의를 내가 실현하겠다. 사회적 약자를 어떻게 하고, 뭐 예를 들면 성소수자를 어떻게 하고, 자기가 생각할 때 정의는 성소수자에 대해서도 똑같은 뭐 가치를 주고 뭐 이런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어찌되었든 간에 그 정의가 사람들에 따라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거나 이루어지지 않거나에 따라 어쩌, 혹은 세계관에 따라서 기독교인지 아니면 불신자에 따라서 정의에 대한 개념은 가치는 달라질 수 있지만 누구든지 어쨌든 본인이 생각하는 사회적 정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하네요. 한단 말이죠. 그러나 그 사회적 정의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게 뭐가 없어서 그런 겁니까? 에메트가 없어서 그렇다. Truth, 도덕적 진실함이 없거나 지성적 완전함이 없거나 능력의 완전함이 없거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걸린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오늘 나오는 다윗의 보좌에 앉아서 충실함으로 판단할 그는, 그분은 어떤 분이라는 겁니까? 에메트, 충실함이 있기 때문에 진정한 정의와 공의 그리고 인자함을 완벽하게 이루어내실 수 있는 그러한 완벽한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나라, 우리나라 이 세상에 정의와 공의가 존재할까요? 완벽한 의미로서요. 지금도 막 재판하잖아요. 기소되잖아요. 사람들은 안단 말이죠. 힘 있는 자는 빠져나가고 힘 없는 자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정의와 공의는 이 세상에서 완벽하게 실천되지 않습니다. 실현되지 않습니다. 힘, 권력, 돈이 뭐예요? 정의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러나 다윗의 장막에 앉아서 통치하실 분은 어떤 분이다? 에메트, 진리이시고 충실함으로 모든 성품이 완벽하게 어, 성품을 가지고 계신 이분은 완전한 정의와 완전한 공의와 인자함으로 우리를 통치하실 것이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인자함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베풀어 주시는 분. 이 가장 선한 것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뭘 가지고 있다? 에메트를 가지고 있다. 항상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실 수 있는 완벽한 지성과 능력과 성품을 가지고 때로는 내가 납득하지 못할 일이 나에게 생겨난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분이 가지고 있는 정의와 공의에 따른 섭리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해하지 못해도 그분이 에메트를 가지고 지금 나에게 주는 것이 가장 선한 헤세드라는 것을 우리가 한편으로 그것을 믿고, 또 뭐예요? 가장 정확하고 정의롭고 공의롭게 지금 나에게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것을 완벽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완벽한 성품을 우리가 불완전한 우리가 믿기 위해서 쫓아가는 삶, 그게 뭡니까? 신앙의 삶입니다. 불완전한 우리가 완전한 하나님의 인자함과 충실함과 정의와 공의를 믿고 오늘도 그 완벽함을 쫓아서 살아가는 성도님들, 이 완벽함은 단순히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뭐예요? 목표입니다. 목표. 다윗의 장막에서 충실함으로 통치할 그분이 곧 누굽니까? 신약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님들, 우리의 목표는 바울도 아니에요. 우리의 목표는 그 세상 어떤 위대한 자도 아닙니다. 바울, 베드로, 요한, 수많은 위대한 주님의 종들의 유일한 목표는 누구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표라는 것이 얼마나 행복해요. 때로는 그게 우리에게 무거운 짐이 될 수도 있지만 그 완벽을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그죠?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가죠. 위대한 신앙인의 발 뒤꿈치도 못 따라가지만 히브리서 기자도 뭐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모든 무거운 죄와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누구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목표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불완전함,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에도 불구하고 완벽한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삼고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어, 충실함, 하나님의 충실함, 예수 그리스도의 충실함에 대해서 우리가 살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어, 이 성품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시고, 이 가장 선한 것이 때로는 우리 눈에는 좋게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와 정의의 산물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완전함이 우리의 불완전함으로 인하여 때로는 선한 것이 악한 것, 좋지 않은 것으로 우리에게 판단될 때라도 우리의 판단을 뒤로하고 완전하신 하나님, 충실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